대대적으로 현장 실사가 엄격하게 막 나오고 있어요.
다 토해내야 돼요?
다 토해내고요.
취소가 안 되는 경우도 있을 텐데 어떤 기준이 있는 건가요? 사장은 안녕하십니까, 행센 오영일입니다.
쉽다. 시선파트너즈 정재훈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시선파트너즈의 세 번째 주자가 등장하셨습니다.
네.
네, 앞서 하신 두 분 영상 보셨나요?
아, 봤습니다.
네, 잘하셨잖아요.
너무 잘해가지고 긴장 많이 되고 있습니다.
네. <laughs> 자, 마이크도 잘 붙여주시고.
<laughs> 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 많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좋은 내용 전해주실 거라 믿고 내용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오늘 준비해 주신 내용 어떤 겁니까?
시선파트너즈 연구소를 부탁해라는 주제로 지금 4월에 기업부설연구소 보유 기업 중에 현장 실사를 많이 지금 접하고 있어요.
네. 네. 네.
그래서 저희 업체들도 지금 많이 문의가 오고 있는데, 문의가 오고 난 다음에 바로 진행되는 게 아니라 급박하게 이루어지고 있어요.
네, 네.
그래서 현장 실사가 왜 이루어지는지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좀 해드리고 싶고요.
네.
두 번째로는 현장 실사를 어떻게 현명하게 대응하면 좋을까, 이거에 대한 이야기들을 나누려고 왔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자.
지금 이제 4월 달에 기업부설연구소 보유 기업이 받는 서류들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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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게 우편으로 날라오는 건가요?
네, 맞아요.
네.
우리가 기업부설연구소 설립할 때 기업 정보, 그다음 팩스 번호, 이메일 주소를 명확히 기입을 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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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거기에 맞춰서 국세청과 한국산업기술진흥협회에서 우편이 보통은 작년까지는 2개 정도가 왔어요.
네. 네.
특히 4월 달에는.
네.
근데 올해 보면 4월에 현장 실사 안내라는 게 자주 와요.
네. 네.
이게 왜 오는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네, 네.
센터님, 우리나라 중소기업 수가 어떻게 될까요?
많아요.
<laughs> 맞습니다.
<laughs>
2023년도 중소기업 수가 1000만이라고 해요.
엄청 많네요.
엄청 많아요.
네.
그리고 한국산업기술진흥협회에 기업부설연구소 전담부서 기업 수가 약 한 8만 800개 정도 있어요.
네. 네, 네.
이 수치가 그냥 들었을 때는 뭔 말인지 모르지만 평상적으로 매년 한 7만 9천 개, 8천 개를 유지하고 있었는데요.
네.
올해 약 한 1,500개 이상의 연구소, 연구전담 보유 기업들이 순증했어요. 네, 맞아요.
늘었다는 거죠? 네.
늘었는데 우리나라 세금이 어떨까요? 우리나라
세금은 일단 높고요. 근데 일단 정부 입장에서 세수는 늘 부족하겠죠?
네. 맞아요. 코로나 이후로 우리나라 세수가 곳간에 곡식들이 점점 좀 많이 부족해졌죠.
네. 네. 네.
많이 썼죠.
그러겠죠. 그러겠죠. 아무래도.
그러다 보니까 기업부설 연구소는 어떻게 보면 세금과도 많이 연관이 돼요.
연구소가 있으면은 절세를 해주죠, 기업들에게.
맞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오늘 이 시간에 전 시간에 영상을 봤지만 벤처가 막강하다라고 하지만 전 자신 있게 기업부설 연구소는 더 막강할 수 있다.
네. 네. 아니, 벤처보다 연구소가 더 좋습니까?
저는 더 좋습니다.
<laughs> 자, 들어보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업체 수가 는 만큼 작년에 우리가 이제 선거도 있었고요.
네. 네.
코로나도 있다 보니까 현장 실사를 많이 못 다녔어요.
원래는 연구소가 있으면 현장 실사를 가나요?
네. 이게 간다라고 명확히 다 나온다가 아니라 조건들이 좀 있을 거예요.
네. 네.
뭐냐면 보통의 저희가 만나본 기업들은 대부분 연구소 설립하고 방치해요.
네.
그럼 1년 이상 아무것도 안 한 업체들은 미변경 신고 업종으로 분류가 돼서 현장 실사 대상으로 분류가 되기도 해요.
네. 네. 아, 그러니까 연구소가 있다고 해서 무조건 현장 실사를 나가는 것은 아니고 어떤 기준치를 충족하거나 그 기관에서 원하는 무언가를 제대로 이행하지 않았을 경우에는 얘는 한번 가봐야겠는데?
네. 네. 그쵸. 맞아요.
라고 실사를 나온다는 거죠.
그쵸.
네.
근데 올해 많이 늘어난 기업부설 연구소로 인해서 대대적으로 현장 실사가 엄격하게 막 나오고 있어요.
네.
정말로 많이 나오고 있고 이 부분에 있어서 업체들이 대응을 못하고 있습니다.
네. 네.
보시게 되면 대응하지 못하게 되면 문제가 생겨요.
네.
첫 번째로는 연구소가 취소가 될 수가 있고요.
아.
그래서 저 자료를 보게 되면 저거는 2020년도 1월 1일부터 조세특례 제한법에 의해서 시행된 거예요.
네.
연구소를 거짓으로 만약에 인정받은 경우 발각되면 만약에 센터장님께서 2010년도에 연구소를 보유해서 세액공제를 받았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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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올해 2023년도에 거짓으로 됐다라고 하면 지금까지 받았던 세액공제를 다 토해내고요.
네. 네. 다 토해내야 돼요? 앞으로 못 받는 게 아니라 과거에 세액공제 받아서 혜택 받았던 돈들까지도 한 방에 몰아서 내야 된다고요?
맞습니다. 그렇죠.
야, 엄청 부담되겠는데?
여기서 끝일까요?
잠깐만, 뭐 또 있어.
<clears throat> 가산세까지 있습니다.
아, 그치. 내야 될 걸 안 낸 거니까.
그렇죠. 그래서 엄청 막강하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게 세금과 직결할 수도 있고요.
네. 네.
두 번째, 이렇게 해서 발각될 경우에는 연구소를 1년간 설립할 수가 없습니다.
네. 아.
세 번째는 연구소를 신청할 수 없는 기업들은 다른 인증, 연구소를 통해서 벤처나 이노비즈, 메인비즈를 하는 업체들은 아시다시피 연구소에 가점이 상당히 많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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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연구소 보유 기간에 따라서 또 가점도 많이 부여돼요.
네.
또 우리가 정책자금도 의미가 있겠죠.
그쵸.
정책자금도 가산점이 부여가 되죠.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이 몽창 다 날아가는 거죠.
아, 이게 연구소 하나가 취소되는 게 그 연구소 하나 없어졌네로 끝날 문제가 아니네요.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벤처라는 제도는 앞에 혜택이지만 연구소라는 제도는 뒤에 거와 앞에 거까지도 감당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더 막강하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아, 그렇네요. 현장 실사를 나가서 취소가 되는 경우도 있고 취소가 안 되는 경우도 있을 텐데 그 어떤 기준이 있는 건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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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구소를 현장 실사 온다는 거는 국세청에서 오는 게 아니고요.
네.
한국산업기술진흥협회에서 오는 거기 때문에 실제 연구소를 설립할 당시에 기업 정보, 그 다음에 인적, 물적, 신고 당시의 상황이 동일하게 유지되고 있다 라고 하면 문제될 게 없죠.
네. 네. 그쵸?
근데 대부분의 업체는 이런 것들 직원이든 자리든 회사 정보든 변경되지 않는 자료들이 상당히 많아요.
네. 뭔가 실제로는 변경되었지만 그 변경됐다고 알려줘야 되는데 알리지 않은 경우가 많다는 거죠.
네. 맞아요. 그렇죠. 보통의 기업들은 제가 아까 얘기했듯이 기업 정보, 그다음에 인적이라고 하면 연구원, 물적, 네.
네. 음. 네. 직원들. 네.
직원 중에서도 연구원, 연구요원을 이야기하는 거고요.
네.
물적은 연구 공간을 이야기해요.
네.
근데 보통의 기업들은 공간이 그렇게 바뀌지는 않아요.
그렇겠죠.
여기서 발생할 수 있는 건 자리 이동 정도?
음.
그 다음에 연구원은 실제로 퇴사했는데도 바뀌지 않은 정보.
네.
근데 중요한 거는 기업 정보는 기업들이 가장 소홀한 점이에요. 뭐냐면 우리 센터장님도 그렇고 매년 결산이라는 걸 보잖아요.
음. 네.
그럼 기업의 매출, 자산, 그다음에 자본금들이 바뀔 수가 있잖아요.
네. 그쵸.
그리고 중소기업 확인서라는 소기업 기준에 맞춰서 매년 3월 31일이 만기일이에요.
음. 네.
근데 그런 것들을 방치해 놓는 업체가 대부분 많아요.
아, 그렇구나.
네, 그래서 뒤에 가면 그런 것들을 어떻게 관리해야 되는지에 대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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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되는지 그때그때마다 변경되면 잘 신고하고 그렇게 해야 되는 건가 봐요.
네. 네. 맞아요. 이게 기업부설 연구소라는 거는 규제하거나 뭔가 제약을 주거나 이러려고 만든 게 아니라 지원을 해주기 위한 정책이기 때문에 변경이 발생하면 약 30일이라는 시간을 줘요.
네. 네. 넉넉하네요.
넉넉하죠.
네.
그래서 기업들이 이 기업부설 연구소를 잘 활용한다라고 하면, 정말 값지게 쓴다라고 하면은 지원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네. 네.
하지만 기업부설 연구소는 우리 센터장님이 직원을 뽑아서 급여를 주는데 그 직원이 일을 안 해요.
음.
어때요?
와, 뭐 미치죠.
<laughs> 맞아요.
<laughs> 네.
그러니까 나라에서 기업부설 연구소라는 건 그런 거예요. 뭐냐면 기업이 나라가 기업을 대신해서 뭔가 일일이 개입해서 도움을 줘야 되는데, 야, 내가 너를 일일이 도와주지 못해서 미안하니 네가 이 규격을 갖춰서 산업의 연구라는 걸 통해서 나라에 뭔가 이바지할 수 있는 기술 개발을 한다라고 하면 너에게 이러이러한 혜택을 주겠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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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게 꼭 세금일 수도 있고요.
음.
그리고 그거 외에도 뭐 자금의 가산점이나 이런 거일 수도 있어요.
음.
예, 취지는 그래서 나라가 개입하지 못하는 것까지도 기업이 잘 규격을 갖춰서 신고만 하면 혜택 줄게.
음. 음.
이건데 해놓고 안 해.
신고를 안 하네. 어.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라고 했는데 들어왔는데 열심히 일을 안 해.
어. 아, 미치죠, 내가 진짜.
연구소가 속상하게도 제가 많이 만나는 업체들을 보면 관리하고 있어요 하지만 그 규격에 맞게 관리를 안 해요.
네. 아. 설명 왜 이렇게 잘하세요?
아, 아닙니다.
직원 뽑았는데 일 안 한다고 하니까 확 와닿네.
<laughs>
근데 나라 입장에서는 정부에게 뭔가 지원을 해주려고 요것만 딱 맞춰서 해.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그랬는데 요걸 안 맞춰. 그럼 당연히 지원을 안 하겠죠.
그렇죠. 네.
맞춰서 하고 있나 안 하고 있는 현장 실사를 보내는 것이고, 여기에서 맞춰서 하고 있지 않다 보니까 취소되는 사례들이 지금 왕왕 나오고 있고.
네. 그렇죠.
네.
그래서 2020년도에 아예 조세특례 제한법에 의해서 이렇게 세 가지 사안으로 아예 만든 거예요.
음. 네. 어.
대응하지 못하면 이런 불이익도 있다라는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고요.
음.
자, 볼게요. 실제 현장 확인 실사가 어떻게 이루어지냐면,
네.